자, 16강을 한번 보자. 16강을 보니까 이번 강의는 조금 뭐 수능에서도 상당히 잘 나오는 파트야. 수능에서도 상당히 잘 나오는 파트로 간접 의문문 파트야. 이 간접 의문문 파트. 자, 여러분들이 간접 의문문은 여러분이 좀 더 신경을 쓰셔가지고 알아두셔야 돼. 간접 의문문은 뭐냐면 한마디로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간접적으로 좀 돌려서 이 간접적으로 돌려가지고 타동사의 목적어, 일반적으로 이 타동사의 목적으로서 물어보는 의미, 이 타동사의 목적으로서 물어보는 의미도 되고, 그 다음에 그게 간접 의문문이 종속절이 되다 보니까 명사절이야. 명사절이 돼가지고 목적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보어 역할을 할 수도 있어. 알겠지? 그러면 근데 자, 여기서 지금 현재 간접 의문문에서 이 알아야 될 걸 미리 좀 한번 알고 갑시다. 자, 간접 의문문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이 간접 의문문은 무슨 절이야? 종속절이라는 걸 먼저 알아야 돼. 종속절이. 그러면 이 종속절이라는 건 절대로 뭐가 되면 안 돼? 도치가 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도치가 되면 안 되니까 어순은 이 간접 의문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어순이거든. 어순은 반드시 어떤 형태가 된다고? 의, 주, 동. 이 형태가 된다 그 말이야. 자, 변하지 않는 것이 의주동. 그러니까 이때는 의라고 하지만은 이것이 종속절이니까 무슨 역할에? 접속사 역할까지 같이 해버린다 그 말이야. 그래서 한마디로 접주동, 의주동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근데 자, 여기서 하나 알고 가셔야 될 게 이번 강의에 제가 넣어놓지 않아서 여기서 미리 먼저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do you think, do you know로 합시다. Do you know who is she? 자, who is she? 이런 문장하고 자, do you think who is she? 이 두 문장이 있다고 합시다. 이 두 문장이 있는데 이 두 문장을 간접 의문문으로 바꾸면 이 간접 의문문으로 바뀌면 일단 두 문장이 바뀌니까 자, do you know, do you know가 되고 얘가 의문사가 있잖아. 이 의문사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일단 두 문장 한 문장으로 바꿀 때 타동사에 대한 목적어니까 되게 뭐가 와야 돼?
종속절에 명사절에 이끄는 접속사가 나와야 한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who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어. 그래서 who가 그냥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who가 나오면 이게 무슨 절로 바뀌어버려? 종속절로 바뀌어버리지. 종속절로 바뀌어버리니까 접, 주동, who she is 이렇게 바뀐다 그 말이야. 이 Do you know who she is 이렇게 바뀐다는 이야기야. 근데 이 밑에 문장은 어쩐다? 밑에 문장도 마찬가지로 Do you think who she is 만약에 이렇게 되면 굳이 제가 어쩐다 비교 설명을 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 비교 설명할 필요가 없어. 그런데 여기를 가만 보니까 이 동사가 뭐야? Think라는 동사야. Think. 이? 그럼 위에는 너 그녀가 누군지 아냐? 그러면 안다, 모른다. 뭘로 대답해? No로 대답한다 이야기야. No로 대답한단 말은 결국에는 yes나 no로 대답을 할 수 있다 그 말이야. 이 no로 대답한다는 이야기야. 알겠지? 근데 여기서는 Do you think who she is? 그녀가 너 누군지 누구라고 생각해? 그러면 yes, no 이렇게 yes나 no로 어쩐다. 여기는 대답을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야. Yes나 no로. 뭘로 대답해야 돼? 요 동사로 대답해야 한다 그 말이야. 너 그녀가 누구라고 생각해? 누구라고 생각한다 그 말이야. 이 내 말 알겠냐? 그러니까 yes나 no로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야? 요 누구로 대답해야 돼. 요 누구로? 이 의문사로 대답해야 한다는 이야기야. 근데 영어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어쩐다? 앞으로 빼버리잖아. 그래서 이 문장이 어떻게 바뀌어 다시? 그러니까 현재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야. 그래서 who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서 who do you think? Who do you think she is? 이렇게 바뀐다 그 말이야. 자, 중급편에 제가 간접 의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혹시 여기가 강의가 조금 어쩐다 이해가 안 가신 분들은 중급편에 간접 의문문 파트 들어가면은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거기 한번 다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때는 자, who do you think she is? 이렇게 대답한다 그 말이야. 그러면 의문사가 이렇게 앞에 나가는 경우하고 의문사가 이렇게 타동사의 목적어로 뒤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자, 뭘 알아두셔야 돼? 의문사가 이렇게 앞에 나오는 경우가 어떤 동사야? 생각동사야. Think, 또 think, believe, 그 다음에 suppose, 그 다음에 imagine, 또는 뭐야? guess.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 think, believe, suppose, imagine, guess가 나왔을 때는 의문사가 어쩐다? 앞으로 나간다라는 거. 이것도 하나 알고 가십시오. 물론 간접 의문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의주동이야. 어순이 바뀌지 않는다는 건데, 자, 이것도 하나 더불어서 하나 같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본 강의로 다시 한번 들어갑시다. 본 강의로.
자, 리허설 일단 한번 했습니다. 리허설을 한번 했으니까 본 강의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보니까 누가 그것을 했냐가 나에게는 문제다 그 말이야. 누가 그것을 했느냐가 나에게 문제가 된다 그 말이야. 한번 봐봅시다. 자, 간접 의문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뭐에 조심해라겠어? 뭐? 그렇지, 어순에 조심하라겠다는 이야기. 어순. 이 어순에 조심해라 지금 그 말이야. 이 주어, 목적어, 보어. 그러니까 의문사절이 명사절이다 보니까 무슨 역할? 주어 역할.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 하는데, 자, 여기서는 where the dog went. 이 그 개가 어디로 갔는지가 미스터리다 그 말이야. 그 개가 어디로 갔는지 의주동, 접주동 이렇게 됐다 그 말이야. 자, 또 하나. 자, 목적어 역할하는 거. Tell me what he has done. Tell me what he has done. 이 의주동, 이 의주동 목적어 역할하고 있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Sunday is when I am the least busy. 이 가장 덜 바쁜 날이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is에 대한 무슨 역할? 보어 역할하고 있다 그 말이야. 그런데 다 의주동, 접주동의 형태로. 왜? 왜? 그렇지. 종속절이니까. 종속절이니까 그런다 그 말이야. 자, 근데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의문대명사인 이 what이나 who는 그 자체로서 무슨 역할을 할 수가 있냐? 그 자체가 주어일 수가 있어. 이 who broke the window? 누가 그 창문을 깼냐? 그럼 who 자체가 무슨 역할을 해? 주어 역할을 해버린다는 이야기야. 이 주어 역할을 해버리니까 who가 어쩐다? who 바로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어? 이렇게 동사가 바로 뒤에 나올 수 있다 그 말이야. I asked him who was the chairman. 나는 그에게 어쨌다 물어봤어. 뭐 누가 어쩐다 의장이냐고. 누가 의장이냐고 물어봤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자, 의문사 what나 what이나 who가 무슨 역할? 주어일 때는 바로 뒤에 뭐가 나와? 의주동 형태가 나와. 근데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자, how라든가 이 어떤 뭐 which라든가 이런 것들이 의문사로 쓰였을 때 how는 되게 부사니까 뒤에 반드시 뭐가 나와? 형용사나 부사. 그러니까 how old are you 그잖아. How old are you? 그러지? 그러면 how하고는 뭐하고 old하고는 같이 붙어 다닌다는 이야기야. How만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how old are you 이랬을 때 이게 간접 의문문이 되면 how old you are 이렇게 바뀐다 그 말이야.
알겠냐? How old가 하나의 묶음, how tall, how much 이거 하나의 묶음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다음 which way 이것도 마찬가지로 which가 형용사의 개념으로 쓰여가지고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which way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쓴다는 것까지 알고 가셔야 돼. 이것도 중요합니다. How만 나오는 게 아니라 how 뒤에 나와 있는 형용사하고 같이 나오는 거 알겠지? 이것까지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해석해 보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자, 문제 다 풀어보셨죠? 문제 다 풀어보셨는데 뭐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마 없을 것 같아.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find out, 알아내라, 찾아내라 그 말이지. 뭘 찾아내냐? 그들의 꿈이 무엇이었고, 그 다음에 그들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싸웠는지를 어쩌라, 알아내라, 찾아내라, 지금 그 말이겠지. 그러면 여기서 어쩐다고? 그들의 꿈이 무엇인가? 그럼 일단 find가 동사잖아. Find가 동사니까 what이 이끄는 문장이 무슨 절이야? 종속절이다 그 말이야. 종속절이니까 종속절에서 뭐가 주어야? Their dreams가 주어잖아. 그지? 여기서 what이 어쩐다? 주어가 아니지. 그래서 what their dreams 이렇게 되지. What their dreams고 그들이 어떻게 싸웠는가? 그러니까 how they fought가 되지. How they fought, 그들이 어떻게 싸웠는가? 의주동 형태가 된다 이 말이야. 자, by signaling 뭐 표시로, 이 손가락의 표시로 그가 어쩐다? 가리켰어. 여우가 숨은 거, 이 여우가 어디에 숨었는가 손가락으로 어쨌다? 가리켰다 지금 그 말이지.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where가 이끄는 문장이 뭐가 되겠어? 종속절이니까 의주동이니까 where the fox was hidden 이렇게 되지. Where the fox was hidden. 자, it is not important. 중요한 게 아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쩐다 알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그랬잖아. How much, how much, how 뒤에 much라는 이런 것들이 같이 따라오면 이게 어쩐다 한꺼번에 같이 가져야 한다 그 말이야. 그래서 how much 주어 동사 이렇게 되지. How much a man knows가 되겠지. How much a man knows. 그 다음에 4번은 they can also find out. 그들은 찾아낼 수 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자, what like가 how의 개념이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어쩐다? 발견할 수 있다 또는 찾아낼 수 있다 그 말이지. 문제는 누가 그것을 했냐 그 말이지. 문제는 누가 그것을 했냐 이 문제야. 예? 그죠? 예? 자, 지금 이번 강의에서는 간접 의문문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 간접 의문의 강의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서술형에서도 잘 나오고 또 수능에서도 어법 문제로 잘 출제되기 때문에 자, 이것이 잘 이해가 안 되신 부분의 입장 분은 반드시 중급편에 들어가셔가지고 간접 의문문 파트 들어가셔가지고 다시 한번 skip을 한번 꼭 해 두시고 그거를 어쩐다 자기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 두시기 바랍니다. 자, 간접 의문문 강의였습니다.